내가 쓰는 말이 인생을 바꾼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긍정적인 말은 마음의 태도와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말이 우리의 인생을 바꾼다는 것을 아시나요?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말을 사용한다면 우리의 삶도 긍정적이고 밝게 변할 것입니다. 먼저 인생을 바꾸는 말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말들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이 말을 되새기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목표에 가까워집니다. 매일 조금씩 성장한다. 모든 변화는 작은 시작에서부터 옵니다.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인정하며 나아가면 어느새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에서 교훈을 얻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든다. 마음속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면 현실에서도 좋은 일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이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기회를 최선을 다해 활용하세요. 나는 내가 선택한 길을 걸어가고 있다. 자신의 선택을 믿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며 자신만의 길을 가세요. 자신감과 자부심이 커질 것입니다. 모든 일이 나에게 가르침을 준다. 삶의 모든 경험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 모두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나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외부의 평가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의 가치를 믿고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자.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내일은 내일의 걱정으로 두세요. 한 걸음씩 내디디면 큰 목표도 이룰 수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말버릇이 말의 그릇을 만듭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많지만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는 최소한의 자존심과 최대한의 자존감이 필요합니다. 나의 존재를 가치 있게 하는 자존감을 높이는 말을 늘 되뇌인다면 우리의 삶은 백팔십 도 바뀝니다. 자존감을 높이고 우리의 삶을 바꾸는 말버릇을 잠자기 전에 명상하듯이 외워보세요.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참 좋다. 나의 인생은 언제나 즐겁고 살만하며 잘 진행되고 있다. 나의 인생에 찾아올 놀라운 기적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나의 삶 속에 드러날 행운의 기회들이 나를 찾아오고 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좋은 인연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나의 삶은 언제나 기회가 가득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행복해지기를 선택한다. 나는 내 인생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나는 매일매일 모든 순간이 기쁨으로 가득 찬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나는 어떠한 상황이 와도 잘 이겨낸다. 나는 언제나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살아간다. 나의 주변에는 좋은 친구와 도반들이 가득하다. 나의 주변에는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이 나를 돕는다. 나는 항상 사람을 만나는 것이 즐겁고 행복하다. 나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을 바꾸는 말버릇, 매일 같이 되뇌이고 즐거운 인생 되세요.